자, 83페이지에요, 여러분들. 제가 좀 여러분 양해해 드릴 게 좀 있어요. 양해해 드릴 게 들어보시면 여러분들 비겁한 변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지금 현금과 부족 임시계정 배웠잖아요. 임시계정. 그럼 임시계정이 또 두 개가 있어요. 근데 그게 페이지가 좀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견해는요, 회계는 유사한 애들은 같이 공부해야 좀 시너지가 난다라는 입장이에요. 제가 실제로 그렇게 공부하시는 게 맞고요. 아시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좀 할 거냐면은 우리가 관련되어 있는 애들은 페이지가 떨어져 있어도 그날에 같이 할 거예요. 아시죠? 이건 좀 양해 좀 꼭 해주세요. 이 표정이 난 안 되겠는데 이렇게 <laughs> 나 안 되겠다. 아시죠? 뭐 욕하셔도 상관없어요. 아시죠? 그래서 예, 지금 임시계정 나머지가 지금 83페이지에 있거든요. 그래서 얘부터 먼저 할게요. 그래도 되겠죠, 여러분들? 예. 양해 좀 해주세요. 그렇죠? 이게 훨씬 나아요. 진짜 공부하실 때. 회계는요, 페이지를 그냥 진짜로 페이지 그대로 하시는 것보다는 연관되는 건 같이 하시는 게 진짜 좋아요. 알죠? 그래, 아, 얘는 이렇게 하는구나가 여러분들 바로바로 되거든요. 알죠? 자, 여기 가지급금, 가수금 해볼게요. 얘네들도 임시계정입니다. 두 개. 자, 일단 자, 가지급금, 가수금도 임시계정이니까 12월 31일에 재무상태표의 잔액이 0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가 가지급금하고 가수금이 뭔지 설명 좀 드릴게요. 자, 그럼 일단 여러분들 우리가 지급이라는 표현은 무언가가 들어왔을 때 지급했다라고 해요? 나갔을 때 지급했다라고 불러요? 나갔을 때, 그죠, 그죠. 그래서 좀 약간 예, 표현이 그렇지만 현금 등이 유출됐다라고 표현할게. 유출. 뭔가 나가야 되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가수금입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그 뭐 선수금 할 때 수도 있었고 미수금 할 때 수도 있었죠. 그 숫자가 전부 다 무슨 수였어요? 무슨 수? 선수금, 먼저 받은 계약금, 미수금, 아직 받지 못한 금액 이거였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숫자는 받을 숫자입니다. 받을 숫자. 알죠? 받았다라는 건 들어온 거, 나간 거. 들어온 거, 들어온 거. 그래서 유입이라고 좀 할게요. 유입. 알죠? 그래서 현금 같은 게 가지급금 나갔고요. 가수금은 현금 같은 게 들어왔어요. 근데 핵심은 얘도 맞지만 요겁니다. 여기 보시면. 근데 계정 과목을 몰라요.
아, 그럴 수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가지급금 일단 왜 나갔지 계정 과목이고요. 왜 나갔지? 계정 과목이고, 가수금은 왜 들어왔지? 이럴 때 쓰는 계정 과목이에요. 자, 무슨 말이냐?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일을 하시다 보면은 우리 회사 통장에 뭔가 들어오겠죠? 들어왔는데 이거 왜 들어온 거야? 이럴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업무가 바쁘다 보면. 맞죠? 그럴 때면 잠시 가수금 쓰는 거예요. 왜 들어왔을 때 가수금 썼다가 들어온 내역 파악되면 가수금 없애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가지금도 마찬가지. 보통 예금 통장에서 나갔거든요? 근데 왜 나갔지? 잠시 잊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그럴 때 쓰는 계정 과목이 가지급금, 가수금입니다. 한번 사례 가지고 해볼게요. 사례 가지고. 자, 여기 보시죠, 사례. 자, 이제 어떤 챕터를 할 때마다 계정 과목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등장합니다, 여러분들. 걔네들을 꼭 나올 때마다 암기해 주셔야 돼요. 자, 보시죠. 자, 영업사원에게 출장을 명하고, 자, 영업사원이니까 본사 쪽이에요, 여러분들. 우리 저번에 썼지만 공장이면 비용 500번대, 본사면 800번대라고 했죠. 자, 영업사원에게 출장을 명하고 출장비 예상액 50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자, 일단 이렇게 출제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분개해 볼게요, 분개. 자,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분개는 일단 현금이 나갔죠. 현금이 나갔으니까 현금이 증가해요, 감소해요? 감소죠? 그럼 현금의 감소는 차변, 대변? 대변, 대변. 맞죠? 현금은 자산이니까 차변, 감소면 반대편 대변. 현금. 되세요? 오케이. 자, 근데, 자, 보세요. 지금은 출장비 예상액이죠. 근데 만약에 이 영업사원이 실제로 출장 갔다가 뭐냐면 거래처 만났대, 거래처. 거래처 만나가지고, 아니, 거래처라고 하지 말고. 우리가 출장 갔다가 50만 원 잊어버렸대요. 그럼 출장 목적으로 못 쓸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이 영업사원이 본인들이 출장비로 쓴 영수증을 가지고 와야, 아, 출장비로 썼구나라는 원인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 알죠? 지금은 돈이 나갔지만 어떻게 쓰고 올지는 몰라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일단 왜 나갔지라는 계정 과목 써야 되겠죠. 맞죠? 아직 출장 목적인 거 확인 못했잖아, 아직은. 맞죠? 그래서 여기 왜 나갔지라는 계정 과목이 가지급금 잠시 써야 되는 거예요. 되세요? 근데 빵꾸가 어디에 나요? 차변에 나죠? 그럼 차변에 가지급금 이렇게 쓰는 거예요. 되세요? 네. 그래서 우리 시험에 가지급금은 주로 출장비 쪽에서 많이 내요. 알죠? 자, 근데 우리 가지급금은 얘를 출제하는 게 아니라 원인을 파악한 걸 출제를 많이 해요. 원인을 파악한 거. 자, 두 번째 여기 보실게요.
자, 출장 후 복귀한 영업사원, 이제 복귀했어요. 영업사원이. 자, 우리가 지급한 금액 50만 원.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지급한 금액 50만 원이라는 건 가지급금 50만 원이라는 얘기죠? 이 뜻이에요, 이 뜻. 자, 50만 원 중에서 자, 40만 원은 교통비, 숙박비, 지출증빙을 제출받아 확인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출장비 목적으로 쓴 거 맞죠? 그렇죠? 출장 가면 일반적으로 식비나 교통비나 우리가 그 숙박비로 쓰잖아요, 일반적으로. 맞죠? 그래서 회사 입장에선 아, 50만 원 중에서 우리가 40만 원은 숙박비 같은 출장비 용도로 썼구나라는 거 파악을 했죠? 그럼 썼으니까 비용이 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40만 원만큼은. 근데 50만 원 줬는데 알고 보니까 40만 원만 쓰고 왔잖아요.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10만 원 받겠죠. 그래서 나머지 금액, 남은 금액 10만 원은 현금으로 반환받았다 이렇게 출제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50만 원 줬는데 얘가 40만 원만 쓰고 왔으니까 우린 반환 받겠죠. 자, 해볼게요. 자, 그럼 일단 쓴 걸 파악했으니까 비용이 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맞죠? 그럼 비용이 느는 건 차변으로 가야지, 차변. 차변. 자, 이제 계정 과목 하나 나와요. 자, 외우셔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직원들의 출장비 있죠? 우리 뭐 교통, 숙박비나 교통비와 같이 출장비를 회사가 비용으로 처리하는 계정 과목을 여비 교통비다라고 불러요. 암기, 암기. 계정 과목 계속 나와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비 교통비라고 불러요. 이 계정 과목은 실제로 여러분 잘들 외우고 계세요. 제가 여태까지 6년 동안 강사 생활하면서 이쪽을 잘 하시더라고. 자, 외워주시고. 자, 그럼 여비 교통비라는 비용이 발생했겠죠, 여러분들. 증가. 썼으니까, 쓴 걸 알았으니까 비용 늘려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차변에 여비 교통비. 되세요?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현금으로 반환을 받았으니까 회사의 현금이 늘어요, 줄어요? 늘죠. 그렇죠? 현금으로 반환 받았으면 현금이 들어와야 되는 거, 회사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럼 현금이 늘어가는 건 차변이에요, 대변이에요? 현금이 느는 거. 차변이죠. 현금은 자산이니까 차변, 증가니까 그대로 차변. 이렇게.
되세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이제 이 가지급금 50만 원의 원인을 파악했잖아요. 그럼 가지급금을 없애야 되겠죠. 근데 없애는데 지금 빵꾸가 어디 나요? 두 번째 사례에서. 대변에 나죠. 대변에. 그럼 대변에 가지급금 적고요. 그리고 조심하실게요. 여러분들 이때 50만 원 없애야 돼요. 왜냐면 가지급금은 장부에 50만 원으로 기록돼 있으니까 장부상에 적혀져 있는 50만 원 그대로 없애야 되는 거예요. 되세요? 이렇게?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임시계정은 제가 계속 보시지만 아까 현금과 부족도 그렇고 가지급금도 그렇고 항상 마지막에 적고 있어요. 마지막에. 되시겠어요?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 차변에 있던 가지급금이 대변으로 없어지잖아요. 되셨죠? 자, 밑줄 좀 칠게요. 여러분들 유인물. 다시 유인물. 자, 유인물 몇 페이지냐면 1페이지로 오실래요? 1페이지? 자, 1페이지 15번 가지급금 보이시죠? 가지급금. 15번이 15번. 그 15번 가지급금에다가 임시계정이라고 좀 임시계정. 자산 쪽에 있으니까 제가 자산 쪽에 넣었지만 얘는 자산 아닙니다. 임시계정이에요. 자, 얘는 전부 다 밑줄 좀 치시죠. 자, 밑줄. 자, 금전을 지급하였으나 그 내용이 확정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계정 과목을 모른다라는 거죠. 확정되지 않았을 때 그 내용이 확정될 때까지 임시적으로 사용하는 계정 과목에 밑줄 좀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주시냐면 5페이지입니다. 5페이지. 자, 거기 혹시 여러분들 동그라미 5번 여비 교통비 보세요. 여비 교통비. 동그라미 5번에 여비 교통비 있죠? 자, 여비 교통비 첫 번째 줄에 교통비까지 밑줄입니다. 자, 종업원의 업무와 관련된 여비, 출장과 교통비, 이동 여기까지 밑주시고요. 밑줄은 이렇게 쳤지만 그냥 여러분들은 출장과 관련된 비용은 여비교통비라는 계정 과목 쓴다라고 알고 계시는 게 나아요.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실제 기출문제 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연습해 볼게요. 오늘 여기까지밖에 못하겠다. 잠깐만요. 여러분 좀 유인물 찾고요. 87회?
380페이지네. 380. 380페이지에 380페이지. 자, 380페이지에 8번이네요. 8번. 거기 12월 19일 보이시죠? 12월 19일? 그럼 일반 전표 입력해서 12월 19일 해주셔야 되고요. 자, 회사는 얘가 87회니까 874번. 회사는 874번입니다. 874번. 회사는 874번으로 바꿔주시고요. 380페이지에 8번 해주시는 거예요. 답을 일찍 보세요. <laughs> 잘했어요. 잘하셨어요. 맞아. 왜냐면 어디 있어요? 영업부니까. 맞아. 잘하셨어요. 맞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잘하시는. 그렇죠. 여기 있잖아요. 자, 뭐냐면 40만 원 줬는데 35만 원 쓰고 왔으니까 이게 항상 회사 입장이에요. 최지방 말고. 최지방은 5만 원을 반납하는 거지 회사는 반납을 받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현금이 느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회사 입장에서 분개 끊는 거예요. 회사 입장에서. 자, 잘하셨어요. 여러분 잘하시네. 예. 자, 보실게요. 항상 여러분들 회사 입장에서 분개예요. 알죠? 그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예. 자, 보면은요. 자, 여기 가지급금 40만 원 있죠, 여러분들. 가지급금은 장부상에 40만 원 적혀져 있어요. 자, 요거에 대해서 아래와 같이 사용했다라고 했으니까 요 사용한 내역은 여기 있죠. 그럼 썼으니까 비용을 늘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왕복 교통비 및 숙박비니까 여기에 있는 얘는 여비 교통비죠, 여비 교통비. 이게 비용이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영업부 사원이라고 돼 있죠, 영업부 사원. 그럼 영업부 사원이니까 이건 본사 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800번대 여비교통비 적으셔야 됩니다. 800번대. 나중에 이제 회계 1급, 세무 2급 가시면 이제 공장도 같이 내거든요, 시험에서는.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꼭. 자, 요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일단 여비교통비라는 비용이 증가하겠죠. 사용한 걸 이제 파악했으니까 여비교통비 35만 원. 자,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는 40만 원을 당초에 줬었죠. 출장비로. 줬는데 최지방이라는 사원이 35만 원밖에 안 쓰고 온 거예요. 그 회사 입장에서 5만 원을 줬을까요? 받았을까요? 받죠, 여러분들. 40만 원 줬는데 35만 원밖에 안 썼으니까 5만 원은 반납을 받아야죠. 그래서 현금이라는 자산이 증가해야 되는 거예요. 차변으로. 되세요. 그리고 이제 원인 파악했으니까 가지급금이랑 임시계정 없애야죠. 지금 분개에서 빵꾸가 어디 나요? 지금 분개에서 빵꾸가. 대변에 나요, 대변에. 대변하니까 가지급금 40만 원이죠. 왜냐면 가지급금은 장부에 40만 원으로 적혀져 있으니까 40만 원을 없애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 0이 되는 거잖아요. 이것도 나중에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예. 자, 분개해보면 12월 19일. 그럼 이렇게 여러분 여비교통비 치면 이렇게 500번대도 뜨죠? 500번대는 우리가 공장 직원일 때가 이제 500번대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지금 영업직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쓰는 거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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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리고 우리 600번대하고 700번대는 안 써. 우리 도급하고 분양, 우리가 그 건설회사 아니에요, 여러분들. 얘는 35만 원이죠? 그리고 차변에 현금 5만 원 들어왔고요. 이렇게. 자, 그리고 빵꾸가 그럼 대변에나 대변에. 그럼 대변에 가지급금. 근데 지금 여러분들 뭐라고 돼 있냐면 가지급금에 대해서 거래처 생략하라고 했죠? 이런 언급 없으면 여러분 202페이지 가보실래요? 교재 202페이지. 교재 202페이지 우리 반드시 거래처를 입력해야 되는 놈 있잖아요. 혹시 거기에 채권 계정에 가지급금 보이세요? 왜 가지급금 거래처 걸어야 돼. 왜냐하면 당초에 내가 출장비 같은 거 줬었을 때 거래처 최지방 걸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최지방한테 회수했다라는 것도 걸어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죠? 근데 지금처럼 생략할 것이라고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거고. 아시죠? 근데 이런 말 없으면 반드시 거셔야 돼요. 감점이 그럼 안 거시면. 아셨죠? 자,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으로 못 끊으면 절대 실기 입력 안 돼요. 분개는요. 그렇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숙제 좀요, 여러분들.